안녕하세요, 담백해티비입니다. 오늘은 파주에 있는 심학산을 왔습니다. 일월 일일날 해돋이 보러 여기 오려고 사전 답사할 겸 오늘 쉬는 날이라 왔어요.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정상이 있다고 하네요. 약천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쪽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여기 부-, 부처님 보이시죠? 팔 점 오 미터의 높이라고 써있고요. 저도 아까 여기서 기도 드리고 올라왔습니다. 산 정상에서 해돋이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찍어볼게요. 어, 춥다 추워. 아, 올라가고 있는데요. 한, 지금 한 십 분 올라온 것 같아요. 높아요. 저기는 파주 시내가 보입니다. 음. 산 정상 거의 다 올라간 것 같은데요. 계단이 있네요. 이 계단 넘어서는 저기 정상이 있을 것 같아요. 정상 올라가서 이천이십사 년 해돋이 전망대를 한번 사전 답사한 걸 보여드릴게요. 약천사 주차장에서 차를 주차하고요. 심학산 정상까지 천천히 걸어서 한 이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렇게, 어, 험난한 코스는 아니고요. 해돋이가 잘 보이는지 한번 봐볼게요. 여기가 산 정상인지 아닌지 좀 헷갈리긴 하는데요. 우선 와, 뷰 보세요.
뭔가 예쁘다.
응?
뭔가 예뻐.
응. 오, 높다.
이렇게 이렇게.
아, 나무도 이쁘고. 해가 어디서 뜨지?
글쎄.
좀 더 더 올라가 보자. 여기 보면 평화누리길이라고 있어요. 평화누리길. 저기 고양이 있다. 누렁이. 산 정상에 <laughs> 누렁이래. 누렁이는 <laughs> 강아지잖아.
와, 진짜 사람들 똥 많이 쌌나 봐.
음, 음. 배가 똥똥하네요.
좀비야.
파주에서 가장 가까운 해돋이 볼 수 있는 곳으로 다 왔습니다. 여기 전망대가 보입니다. 산 전망대. 전망대에 도착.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한 이십오 분? 그래, 이십오 분. 근데 정말 천천히 걸어 올라왔거든요. 전망대. 심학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해돋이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해가 어디서 뜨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도 여기서 해돋이 많이 보러 오세요. 아, 저긴 북한인가?
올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가져왔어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. 정상에 와가지고 바람멍이야?
여기?
어, 무슨 멍? 뷰멍. 뷰멍. 뷰멍 보고 있습니다. 이제 한 이십 일? 이십 일 있다가 이제 해돋이 보러 다시 올 것 같아요. 해는 어디서 뜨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view는 너무 좋아요.
응. 왜 이렇게 커? 뚝뚝이죠? 빨리 찍자, 빨리, 빨리.
해는 확실히 어디서 뜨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뭐 view는 너무 좋아요. 뻥view. 지금은 영상 이 도. 그리고 또 뭐 일월 일일 날은 더 춥겠죠? 아, 여기 와이파이 프리 존도 있네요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내려가 볼게요. 저기는 북한. 정상 밑에 그 큰 돌이 있는데요. 사실 여기가 더 사람들이 많이 볼 것 같은데, 해돋이를.
해가 이렇게 뜨나?
아, 해가 어디서 뜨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. 와, 파주를 한눈에 다 볼 수 있습니다. 어, 파주도 보이고, 어, 북한은 저기 안 보인다.
나 안 찍어줄 거야?
야호! 야호! 이천이십사 년 가족도 행복하고, 한나라 나도 행복하고, 건강하고, 아이고, 씨. 부자 되자!
Lost in your eyes, under your spell. Oh, it's like we've always known it. Even though it's new, I can already tell. Oh, that this feeling.